자, 구십삼 페이지에 팔십삼 번 할 건데 문제를 봅시다. 앉은 키가 팔십 센티미터 미만인 학생. 작단 얘기죠. 작은 애들은 A반이 B반보다 더 많다? 다시 올라가서 한번 자료를 한번 봤어. 자료를 봤더니 자료에 뭐밖에 없어? 평균과 표준 편차밖에 없죠. 맞아? 그럼 A반을 이해를 해볼게. A반에 팔십구 점 삼이 평균이잖아. 그럼 여기에 앉은 키가, 앉은 키가 백인 사람이 있어 없어? 백인 사람 있어 없어?
있을 수도 있,
그럼 앉은 키가 칠십인 사람 있어 없어?
있을 수도.
빨리 자기 판단 빨리 해봐. 자기 틀려도 돼. 속으로만 해. 속으로만. 있을까 없을까?
있을 것.
예상해봐. 몰라. 알겠지? 아무도 알 수 없는 거야. 아무도 알 수 없어. 평균과 표준 편차만 가지고 그걸 어떻게 알아? 알겠지? 그래서 팔십삼 번은 뭐야? 몰라요. 몰라. 답이. 그래서 알 수 없다가 되니까 X가 되는 거야. 그냥. 아, 저 자료만 가지고는 개개인의 앉은 키는 알 수가 없구나. 이해되죠? 응.